둘 다 수컷인가 봐요. 예. 오랜만에 어, 맹수사에 왔는데 호랑이 얼굴은 거의 보기 힘들고 현재 표범을 봤는데 표범도 이게 딱 찍기 애매한 게 요 위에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가지고 참 찍기가 애매했었어요. 항상 늘 볼 수는 있는데 어, 찍기가 애매했어. 그래도 한번 찍도록 할게요. 네, 둘 다 현재 보니까 수컷인 것 같아요. 네, 댕댕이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활발하긴 해요. 얘네들 활, 활발한 게 좀 어리, 어리고 젊, 젊은 것 같아요. 예. 한번 각자의 이름을 한번 봐, 봐보도록 할게요. 어디에 써져 있나? 어, 이름은 없는 것 같아요. 예. 이름은 안 붙인 것 같아요. 맹수 관람 에티켓은 적혀있네요. 표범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있어요. 잘 적응하도록 아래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관람창을 두드리지 마세요. 동물을 자극하는 행동을 삼가해주세요. 사진 촬영 시 네, 플래시를 터트리지 말아주세요. No flash. 동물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관람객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서울동물원 맹수사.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잘 안 지켜지는 게 일 번 관람창을 두드리는 사람이 알게 모르게 많아요. 이 번 어린애들이 많이 해요. 동물애들 자극을 해가지고 재밌다고 하는 애들 많아요. 삼 번은 이제 깜빡하고 실수로 끼시는 분들.
환경 풍부화. 환경 풍부화는 동물원과 연구실 등 야생과는 다른 환경에 있는 동물이 자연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행동 풍부화라고도 합니다. 이를 통해 동물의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표범에게 필요한 것은 오를 수 있는 나무. 아프리카 표범은 탁 트인 초원에 살기 때문에 하이에나, 사자 등의 천적을 피하려고 먹이를 나무 위로 끌고 올라갑니다. 산악지대에 사는 아무르 표범은 나무에 올라가지 않더라고 나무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몸을 숨길 수 있, 몸을 숨길 수 있어 나무에 잘 안 올라가는 편입니다. 하지만 표범은 나무에 잘 올라가고 높은 곳을 좋아하므로 올라갈 수 있는 나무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얘네들 높은 곳을 좋아하나 봐요. 여기서 올라가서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. 전에는 이름이 있었는데 한 마리는 북, 북중국 호랑이 뭐냐 표범인 것 같고 한 마리는 아무르 표범인 것 같아요. 둘 다 아무르 표범이 아닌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 한 마리는 북중국 표범이라는 것 같았어요. 얘가 왠지 북중국 표범 같은데요. 예.
표범이 종이 몇 가지더라? 좀 많더라고요. 우리나라의 한반도에 살고 있던 조선범, 아무르 표범부터 시작해가지고 아프리카 표범, 인도 표범, 나머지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갑자기 말을 하려니까 항상 검색하다가 음, 말을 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네. 스리랑카 표범도 있었던가? 예, 스리랑카 표범, 잔지바르 아프리카 표범, 그리고 티베트 산맥인가? 에베레스트 산맥인가? 예. 티베트 고원에 그 거기 사는 설표범, 눈표범이랑 그리고 또 다른 종 있는 구름표범. 예. 순수 표범종은 되게 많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인도 표범도 있었고 아프리카 표범도 있었고 페르시아 표범, 아무튼 되게 많았는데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표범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어디론가 사라질 것 같아요. 원래 표범의 주특기가 은둔의 고수라서 얼굴을 잘 안 보여줘요. 근데 오래, 오랫동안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역시 동물원이기 때문에, 동물원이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실제 가까이서 보기 힘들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